안녕하세요, 패밀리 여러분. H채널의 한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2019년 9월 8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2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댓글로 좋은 의견과 질문, 정보 공유해주신 분들에게 감사 말씀드리고, 오늘 2부 순서는 비트코인 차트 지금 이제 갑자기 하락이 나와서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알트코인은 BSV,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이더리움, 리플, 트론 여쭤보신 분이 계셔서 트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52평선을 넘은 몇 가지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들 체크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Q&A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제 비트코인 차트부터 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이 지금 아까 이제 방송 끝내고 일부 영상을 끝내고 지금 이제 8시에 이렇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아까 이제 22동 평균선 4시간 봉에서 22동 평균선과 여기 보시면 이제 200이동 평균선, 200이동 평균선이 지나가는 자리이기도 하고, 지금 이렇게 삼각수렴, 이 삼각수렴의 이 하단 추세선이 지나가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라인을 지금 넘지 못하고 이제 하락이 나왔는데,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릴 때는 이렇게 상승했던 것처럼 추가적으로 상승해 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말씀을 드렸는데 하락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bitmex 이 내용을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아까 이제 8시에 갑자기 롱 물량이 이렇게 증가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롱 물량이 증가했고, 이 증가된 롱 물량을 이렇게 분홍색, 빨간색으로 보이는 이 숏 물량이 잡아 먹었어요. 그래서 2300만 달러에 해당하는 롱이 청산을 당했습니다. 청산 당했고, 지금 약간의 그 롱 물량이 증가하면서 갑자기 이제 급락이 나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다시 비트코인 차트로 돌아가서 본다라고 하면 원래 이제 갈 길은 이 추세선을 돌파해서 상방으로 이제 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제 2300만 달러 정도 되면 한 300억 정도 돼요. 300억 정도 되는데, 세력이 봤을 때 지금 여기서 바로 이제 올리는 것보다 내가 잠깐 빼서 지금 뭐 이거 뺀 게 사실 얼마 안 됩니다. 한 1600달러에서 1600달러에서 1200달러, 한 400달러 정도. 400달러 정도 내가 비트코인 가격을 하락시키는데 드는 비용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400달러 정도 하락시키고 다시 이제 끌어올리는데 드는 비용하고, 지금 순간적으로 청산, bitmex 그 롱 물량을 청산시켰을 때 버는 수익 비교해 봐서 만약에 그 300억 수익이 더 크다라고 하면 이렇게 일시적으로 하락을 주고 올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시장이 상승해도 내가 만약에 bitmex에서 뭐 롱 물량을 잡아서 마진 거래를 통해서 돈을 벌어보겠다라고 했을 때 그게 이제 쉽지 않다. 그리고 상승장에서도 깡통 나온다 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게 이제 이런 부분입니다. 뭐냐면 분명히 시장은 비트코인 가격은 예를 들어서 뭐 10,000달러에서 나중에 2만 달러, 3만 달러, 10만 달러까지 올라갔는데 내가 그 과정에서 롱 물량을 꾸준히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 남는 금액은 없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항상 제가 마진 거래, 레버리지 거래 하지 마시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이 그런 부분입니다. 일단은 롱이 이제 청산이 됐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 다시 이제 방금 지금 이제 아래 꼬리 달고 올라온 것처럼 추가적으로 원래 가고자 했던 그 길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설명 비트코인 간단하게 드리고, 그럼 이제 알트코인 보도록 할게요. 알트코인들 위치가 거의 다 대부분 비슷한 위치에 있어서 간단하게 이제 위치 체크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BSV 보시면 이렇게 추세선을 이제 이탈하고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일단 내려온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 4시간 봉에서 15이동 평균선, 52이동 평균선 위에 지금 걸쳐 있는 상태고요. BSV 같은 경우는 지금 장기 이평선인 4시간 봉에서 120과 이제 200이동 평균선 사이까지 붙여놓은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대부분 알트코인들이 일단 15일 이동 평균선을 깨고 내려왔거나 아니면 15일 이동 평균선에 지금 안착한 그런 이제 모습으로 보이고 있어요. 일봉으로 본다라고 하면 지금 BSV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15일 이동 평균선 아직 넘지 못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넘지 못했고, 4시간 봉에서만 지금 이제 안착해 놓은 52평선까지 안착해 놓은 그런 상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캐시는 이제 BSV보다는 좀 나은 모습이죠. BSV는 이 저점을 잇는 추세선을 이탈해서 깨고 내려왔는데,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저점을 잇는 추세선 위에서 놀고 있고, 지금 이제 4시간 봉에서 52평선 위에 안착해서 장기 이평선까지 붙여놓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리플 보면 리플도 이렇게 추세선, 저점 추세선 있는 라인을 깨고 내려왔죠. 깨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와서 15이평선과 이제 52평선 위에 안착하지 못하고, 지금 4시간 봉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봉이 아니라 52평선에 살짝 걸쳐 있는 모습인데, 지금 대부분 알트코인들이 지금 이런 위치에 있다. 특히 이제 대형 알트코인들이요. 그래서 이 모습이 결국에 이제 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어떤 추세를 지지라인을 이탈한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지지라인을 이탈한 이후에 다시 돌려 세워서 올라가서 다시 상승 그림으로 간다라고 하면, 결국에 지금 이번에 이렇게 빠졌던 아까 이제 뭐 BSV라든가 비트코인 캐시라든가 지금 이제 리플도 마찬가지고요. 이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추가적으로 급락해서 지지라인 깨고 내려왔다가 돌려 세운 이 부분은 하락쇄기형에서 옆으로 그냥 돌아나가거나 위로 돌파하는 거 말고 아래로 트랩 형태로 함정을 파서 한번 잡아먹고 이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도 이제 그런 경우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모습이 이제 알트코인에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dominance 차트를 봤을 때 여기서 이제 알트코인들이 저점을 확인하고 이제 넘어가서 상승으로 진행될 확률이 좀 높아졌다, 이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다음으로 이제 이더리움 볼게요. 이더리움도 똑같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지지받았던 라인 깨고 내려와서 다시 돌려 세워서 52동 평균선에 안착한, 4시간 봉에서 52동 평균선에 안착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이제 트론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하락쇄기형 옆으로 누워서 횡보하다가 보시면요, 똑같습니다. 횡보하다가 깨고 내려오죠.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와서 지지라인 깨고 내려온 이후에 지금 이제 52동 평균선까지 안착했고 이제 걸려있는 상태인데, 대부분 지금 알트코인들이 이런 형태에 있다. 특히 이제 대형 알트코인들이요. 대형 알트코인들이 지금 완전히 추세를 전환해서 이 깼던 지지라인 위로 회복하지 못한 이유는 제가 봤을 때 이제 dominance라고 봅니다. 뭐냐면 dominance가 일단 추세는 돌렸는데 확실하게 dominance가 깨고 내려가는 그 전고점이었던 72.5를 깨고 내려가는 이제 모습을 보이려면 이 대형 알트코인들이 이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 모습이 나오기 전에는 일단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상태로 있는데, 근데 이제 알트코인들로 돈이 지금 가고 있는 게 보여지는 건 뭐냐면, 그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제 50일 이동평균선에 올라왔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말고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 보시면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 50일 이동평균선에 안착을 했고, 이더리움 클래식 말고 이제 엔진이라든가, 엔진 보시면요. 엔진도 이렇게 일봉에서 50일 이동평균선에 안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15일과 50일이 이제 골든 크로스가 만들어지려고 하죠. 그리고 어거도 마찬가지예요. 어거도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거 같은 경우도 보시는 것처럼 이제 50일 이동평균선에 이렇게 안착을 했습니다. 안착하고 쉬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근데 어거가 시총이 그렇게 낮지 않습니다. 45이고 아까 우리 이제 봤던 엔진 같은 경우요. 엔진 같은 경우도 시총이 100위 안에 들어가는 종목이 74위고요. 뭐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이제 말할 것도 없겠죠. 이더리움 클래식은 17위에 들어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10위 안에 들어가는 이제 어떻게 보면 대형 알트코인들 제외하고 한 30위권에서 100위 안에 들어가는 이제 몇 가지 알트코인들, 중소형 알트코인들 중에 몇 가지 종목들이 이미 이제 50일 이동평균선에 그 BTC 마켓에서 안착을 했다. 이게 어떻게 보면 dominance를 최대한 보여주지 않으면서 dominance가 이제 무너지는 모습을 최대한 숨기면서 알트코인으로 지금 돈이 가고 있다라고 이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 그럼 이제 Q&A로 들어가서 Q&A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그럼 Q&A로 들어가서 막걸리 17년사님이 써주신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혼나 문해이사, 쌀까마니가 날아다니는 상승. 시세가 2, 3개월 변동 없이 반복, 또 반복하면 10사람이면 10사람 심드렁하고 우울, 짜증이 시작된다. 낙관적인 사람도 이때쯤 약해지며 비관적인 사람은 판단의 생각을 굳혀 더욱 팔게 된다. 이제 보면 이제 인간 지표라고 하죠. 많이 있습니다. 실제 이렇게 리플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이제 바닥을 기니까, 아, 이거 이제 안 되겠다, 팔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야, 이거 진짜 안 되는 종목이야 하고 이제 파는 분들 많이 계세요. 그 후 반드시 상승하게 된다. 이때 비로소 시장에서는 적극적이든 소극적이든 일시 소동이 일고 되사게 되므로 시세는 쌀까마니가 날아다니는 듯한 급상승을 하게 된다. 10사람이면 10사람 한쪽 길로 몰릴 때 반드시 그 뒤편으로 오는 것이다. 보이는 길로 오는 것이면 알기 쉬우나 이처럼 보이지 않는 길로 오는 것은 생각을 미치지 못한다. 자연의 이치다. 시장은 생각보다 우둔하다. 모든 것을 알려고 하지 마라. 최고의 매수 시점은 피가 낭자할 때를 항상 기억해 두라. 이렇게 써주셨고요.
혼마라는 일본 거래의 신이 썼던 내용을 이렇게 옮겨주셨는데, 굉장히 저도 이제 좋아하는 분이고, 아마 이제 혹시 책을 안 읽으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 이 거래의 신이라는 책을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이제 이 주식 투자든 아니면 암호화폐 투자든 이 투자를 하실 때 사람의 심리 상태를 이해하는데 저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다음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D1님이 써주신 내용 보겠습니다. D1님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비트코인 차트 채널 설정에서 한 가지 여쭤볼 것이 있습니다. 2015년도 1월 저점과 8월 저점, 2017년도 12월 고점을 연결하면 채널이 만들어지는데, 뭐 저항선 이렇게 만들어지고 한다. 그래서 이 어느 정도 신뢰도가 있는 채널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경우 현재 위치가 채널 중반을 넘은 상태로 채널 상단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다시 4분의 3 지점을 터치하고 하락한다면 곧 이번 상승장이 고점이 될 것 같다. 이 채널에 대해서 신뢰도를 어떻게 보시는지요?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지금 채널을 이렇게 설정하셨다라고 했습니다. 2015년도 1월과 8월 저점으로 채널 설정을 이렇게 하셨다라고 했는데, 뭐 이렇게 보셔도 돼요. 이렇게 보셔도 되고 각자 보고 싶은 대로 저는 보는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기준만 정해서 보면 되고, 채널이나 차트라는 게 차트를 보고 차트에 추세선을 그리든 채널을 그리든 그 차트를 그리는 사람의 어떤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내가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 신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뢰도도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서 어떤 게 신뢰도가 더 높았다라고 이제 평가할 수 있는 거지, 지금 당장 어떤 게 신뢰도가 더 높다라고 딱 평가하기는 쉽지 않다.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지금 이제 디와님 의견처럼 이렇게 좀 더 보수적인 관점에서 차트 채널을 좀 더 이렇게 완만하게 이제 그려주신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아까 이제 이야기 해주셨던 것처럼 고점이 낮아진 겁니다. 고점이 낮아졌고, 만약 이번 상승에서 고점이 디와님이 써주셨던 것처럼 한 4만 달러까지 고점 맞고 떨어졌어요. 그리고 저점을 이 라인을 깨고 내려와서 만약에 이 바닥까지 뭐 1300달러까지 깨고 내려온다 라고 하면 D1님이 그려주신 이 채널이 신뢰도가 좀 더 높겠죠. 근데 만약 그렇지 않고 여기를 돌파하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돌파하고 채널 상단인 뭐 9만 달러까지 가고요. 빠졌을 때 빠져도 지금 이렇게 밑에까지 뭐 1000달러까지 빠지지 않고 10,000달러, 뭐 다음엔 이제 2만 달러 이런 식으로 점점 저점을 높여간다라고 하면 채널에 대한 신뢰도는 지금 원래 우리가 이제 그려서 봤던 이 채널의 신뢰도가 좀 더 높은 것이다. 만약에 아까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점도 낮게 그리고 저점도 더 낮게 이렇게 이제 앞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디와님이 그려주신 채널의 신뢰도가 더 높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현재 상태에서 채널에 대한 신뢰도를 평가하고 싶다라고 하면 얼마나 많이 채널 같은 경우 얼마나 많이 이 비트코인 가격을 반영하고 있느냐, 이 채널 안에서 그렇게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저점과 고점들, 중요 저항 라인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우리가 이제 원래 그렸던 이 채널을 보면 채널 4분의 1 이렇게 저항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졌고요. 또 채널 중반에서 맞고 채널 4분의 1까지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이런 저항 라인들이 하나씩 잡힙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이 저항과 지지를 잘 잡아주고 있는지 채널 안에서 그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채널의 신뢰도를 좀 평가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 현재 기준으로 평가할 때. 그리고 앞으로 이제 미래 좀 더 시간이 지나서 얼마나 많이 또 이제 그 채널 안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움직였는가, 그거를 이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체크를 해서 아, 신뢰도가 높다, 낮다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 이 정도로 이제 보고 어떤 게 맞다, 정답은 없는 거예요. 정답은 없고 그건 이제 시간이 지나서 그 평가가 이루어질 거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이제 이상민 님이 써주신 내용 보겠습니다. 국가 경제가 바람 앞에 촛불이 되면 경우 예금보험공사에서 예적금 5천만 원까지 보증을 해준다고 알고 있습니다. 국가 경제가 위기를 선언하면 꼼짝없이 내 돈이 내 돈이 아닌 게 될 것 같은데 이럴 때 해밀리 분들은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이렇게 써주셨고, 일단 예금 같은 경우는 각 은행별로 은행이 다르다라고 하면 그 5천만 원까지는 보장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내가 국민은행에 5천만 원, 그리고 뭐 신한은행에 5천만 원 이렇게 넣어놨다라고 하면 다 보장을 받는 거고요. 근데 이제 국민은행에 예금으로 5천만 원, 또 국민은행에 또 뭐 적금으로 5천만 원 이렇게 넣어놓게 되면 국민은행에 1억을 넣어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때는 5천만 원까지밖에 이제 보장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당연히 은행을 분산해서 5천만 원 이하로 분산해서 이제 보관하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혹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 중에 뭐 잘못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이야기를 해주시면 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다음으로요. 이제 북하기님이 써주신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하기님은 보니까 굉장히 약간 인문학적인 그 능력이 좀 좋으신 것 같아요. 글을 써주실 때 인문학적으로 이렇게 글을 써주시는 것 같습니다. 코인을 땅에 심을 때 모두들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코인이 점점 커지고 결국에는 천지를 뒤덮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선구자들은 반드시 시련이 있기 마련입니다. 큰 꿈을 이루기 위해서 온갖 시기 질투를 이겨내고 꿈을 이루기까지 고난과 역경을 참아내야 합니다. 지금 엄청난 시련은 시작도 안 했습니다. 축구 월드컵으로 비유하면 예선전입니다. 본격적으로 상승장이 와서 어느 정도 상승했을 때 비로소 본선 진출하여 진검승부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처럼 하락했을 때 부담없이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부자는 누구나 되는 것이 아닙니다. 부자가 될 자격을 갖춘 자만이 누구나 부러워하는 그 자리에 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써주셨고 좋은 내용을 써주셨어요. 그래서 다 이제 옳으신 말씀을 써주셔서 읽어봤습니다. 뭐냐면 지금은 오히려 이제 쉽다는 거죠. 지금 이 시장은. 왜냐면 싼 게 널려 있기 때문에 그냥 사면 됩니다. 사면 되는데 나중에 오히려 채널 한 4분의 3 이 정도까지 왔을 때 그때가 이제 어려워진다. 그때는 포지션을 내가 얼마만큼 유지를 할 것인지 아마 이제 이 부분에서도 고민이 될 것이고, 아마 이때 그 정도까지 올라오게 되면 사람들 심리가 시장이 계속해서 이제 갈 것 같은 그런 심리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암호화폐를 내가 팔고 싶지 않은 욕구가 이제 생기게 되고, 팔았다가도 다시 또 올라가게 되면 내가 너무 싸게 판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또 이제 추격 매수를 하게 된다는 거죠. 아까 이제 뭐 혼마 이야기처럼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 결국에 지금 이 상태는 굉장히 이제 쉬운 거고 예선전이라고 볼 수 있다. 나중에 본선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고, 그 본선에서 또 이제 승리할 수 있는 자만이 진짜 이제 부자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좋은 내용 써주셔서 한번 읽어봤습니다. 다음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도부캠님이 그림을 하나 올려주셨는데 그림이 재밌어서 이제 저도 <laughs> 웃었는데 트위터에서 퍼왔습니다. 재밌네요. 이제 근데 비트코인 많이 들고 계신 분들은 재미없는 그림일 것 같아요. 일단 건물 위에 XRP라는 이제 사람이 웃으면서 서 있고 웃으면서 비트코인을 밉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이 뚝 떨어지는데 이제 한마디에요. 떨어지면서 끼, 예, 죄송합니다. 넘어갈게요. 참깨님이 써주신 내용 보겠습니다. 오늘 무릎 이야기가 나와서 생각났는데요. 2008년인가 주식이 폭락할 때 워렌 버핏이 어떤 회사, 이제 아마도 뱅크 오브 아메리카로 기억됨, 를 투자를 했다는 뉴스가 나와서 바닥인가 생각했었던 게 기억나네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말고 이제 골드만삭스로 저는 이제 기억을 합니다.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골드만삭스로 기억을 해요. 하지만 며칠 후 한 번 더 폭락이 나왔고 뉴스에서는 워렌 버핏도 손해를 봤다고 떠들어댔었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주식들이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버핏 할아버지도 실패한 투자였을지 몰라도 결국 시간이 지나보니 성공 투자였던 겁니다. 이렇게 써주셨고, 그래서 이제 무릎의 의미가 이런 거 아닐까 한번 생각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이제 단기적으로 평가를 한다라고 하면 내가 잘못된 매매를 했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서 한 사이클이 끝나고 사이클이 끝난 다음에 내가 그 결과, 투자 결과를 봤을 때 벌었는지 돈을 잃었는지 그 부분을 이제 그때 돼서야 평가를 해볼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무릎에 산 다음에 당연히 발목까지 내려오면 투자 실패한 것처럼 보이죠. 근데 우리가 팔고자 하는 건 발목에서 파는 게 아니라 어깨에서 팔 겁니다. 어깨부터 어떻게 보면 이제 어깨를 지나서 머리 끝까지 분할로 이제 매도할 계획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평가로는 이게 잘된 매매인지 잘못된 매매인지 평가하기는 쉽지 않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평가하기보다는 한 사이클이 끝났을 때 그때 평가를 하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계속.
예, 이렇게 보고 다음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박빌부님이 써주신 내용 보겠습니다. 리플 75달러, 현재 환율로 계산하면 9만원 정도네요. 다른 유튜브 방송을 보니 이 기사가 떠서 공유합니다. 저의 view와 유사해서 공유합니다. 미쳤냐라고 하시겠죠. 크립토매니악 101이라는 트레이더인데 리플 가격을 2020년 6월경 75달러로 보내요. 이렇게 써주셨고, 그래서 저는 8만, 9만, 10만원에 1만 개씩 매도를 걸어놨습니다. 모두들 콧방귀 끼지만 내년에 해밀리 분들은 그분들을 향해 코웃음 치시길, 대중들의 생각하는 방향과 다르게 생각해야 한다. 이렇게 써주셨고, 지금 이제 박빌부님이 올려주신 이 크립토매니악 101 이란 분, 저도 이제 이분 본 것 같은데, 이분이 올려주신 리플 차트고요. 우리가 이제 우리 그 방송에서 많이 봤던 부분이고, 박빌부님이 또 올려주신 차트와 이제 저도 거의 동일하다라고 봅니다. 이분 뭐 의견대로 본다라고 하면 지금 2017년도 이 패턴이 지금 이제 다시 시작될 때가 됐다라고 이제 의견 주신 거고, 아마 지금 차트 보니까 이 폭도 약간 조정을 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제 이 폭 조정된 부분을 보면 아마 이제 이 비율대로 지금 이 파란색 비율이 좁아진 것만큼 이 노란색 박스와 이 하얀색 박스도 좀 좁아져서 이렇게 이제 표현해 주신 것 같고, 그렇다라고 하면 이 채널 상단까지 이 130달러로 보이는데요. 이 130달러까지 올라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이제 2020년 뭐 4월, 5월 이 근처로 이제 체크가 됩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 그 전에 또 이분 이제 의견은 아까 이제 보니까요, 기사 내용 보면 올해 안에 75달러네. 올해 안에 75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그러니까 노란색 박스 안에 상단부에 왔을 때는 끝자락이 이제 75달러로 이제 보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상단부까지 올라오기 힘들 것 같고, 이와 같은 패턴으로 진행된다라고 하면 일단은 뭐 15달러 정도까지 우리가 이제 봤던 그 정도까지 먼저 올해 안에 올라와주고, 그 이후 흐름은 뭐 내년으로 이제 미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보고 다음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이제 아름다운 그녀님이 오랜만에 글을 써주셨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간만에 와서 그간의 영상을 봤는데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힘겨울 시장의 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 왔습니다. 조금 더 잘 견디시고 이번 하락 구간에 메이저 alt 잡으신 분들은 분명 빛을 보실 겁니다. 저도 이번에 승부를 걸었습니다. 원래 비트 비중이 60% 유지했었는데 저의 포트에서 유례적으로 비트 40, alt 60%로 비중을 마무리했고, 더 하락한다 해도 더 이상은 alt로 물량을 가져가지 않을 겁니다. 제가 한 선택이 올바른 선택인지 아닐지는 시간이 보여주겠죠. 그래도 저는 저의 선택에 만족을 합니다. 이렇게 써주셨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제 글 써주셔서 한번 이제 읽어봤고, 다음으로 이제 코인 참수님이 좋은 글 써주셔서 한번 보겠습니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크게 성공하는 이유. 감사하는 사람들은 부족한 것을 한탄하기보다 가진 것에 집중한다. 감사를 표현하는 능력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증진시킨다. 감사하는 마음은 어려움과 좌절을 마주했을 때 계속적으로 희망을 찾아야만 할 때 느끼는 스트레스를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꿔준다. 그래서 이제 맨프레드 캐츠라는 사람이 쓴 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내용에서 읽어봤고, 감사, 저도 이제 항상 여러분한테 감사한 마음을 이제 표현하는데, 감사는 자주 이제 표현하는 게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되도록이면 자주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을 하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아마 주변 분들한테 항상 이제 감사한 마음을 갖고 생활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긍정적인 에너지로 좋은 결과를 저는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와사비님이 진짜 오랜만에 이제 글을 써주셔서 와사비님이 써주신 내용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작은 산봉우리 지나 이제 드디어 계곡으로 나왔네요. 인생 여행 중 중간 기착점에서 인터넷 되어 잠시 인사드립니다. 다음 고지는 아직 아무도 오른 적 없는 눈 덮인 설봉이 보이는데 벌써 현기증이 납니다. 장비 정리하고 떠나기 전 잠시 글을 남깁니다. 일반적으로는 이게 근데 궁금한 게 실제 진짜 이런 산에 올라가신 건지 아니면 지금 이 시장을 표현을 이렇게 하신 건지는 좀 약간 저도 헷갈리긴 하는데, 이제 이 시장을 이렇게 표현하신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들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투자에서 절대라는 것은 없다고는 하지만 글쎄요. 나의 손가락이 나의 멘탈이 잘못될 수는 있어도 비트, 대형 알트 자체는 절대 잘못될 일 없습니다. 설명 불가하지만 2001년 마스터 플랜 비트 플러스 대형 알트 오케이, 비트 최소 물량 절대 확보요. 절대라는 단어를 넣었습니다. 이장님과 함께 원칙 투자만 잘 하시고 인내의 능력을 발휘하시면 앞으로 감사할 제목이 많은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여러분은 돈의 양으로는 그들을 절대 이기지 못하지만 시간의 양으로는 그들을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이런 여유 있는 시간 전략과 인내의 능력으로 모두 좋은 결실 보시고 향후 필요한 곳에 좋은 가치를 옮기는 우리 모두가 함께 되시기를, 그럼 모두 건강히 이렇게 써주셨고, 일단 와사비님이 정말 이제 오랜만에 글을 써주셨고, 제가 이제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와사비님 덕분에 굉장히 이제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차트 볼 때 도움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감사 말씀드리고, 인생여행 잘 마치시고 예전처럼 활동 또 잘 적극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얘기 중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같이 이야기하고 싶은 의견, 정보 있으시면 올려주시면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신 해밀 여러분 감사드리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해밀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